이분 누구세요?
어, 대구탕 먹고 있는데 옆에 있대. 사진 한번 찍읍시다.
어, 뭐야, 깜짝이야. 뭐, 이 양반 뭐, 도둑놈인 줄 알았네. 아.
아, 왜? 안녕하세요.
가자!
아, 타바타 운동 아이가. 아,
역트형님 유튜브로만 봤는데 왜 이렇게 얼굴이 작으십니까?
야야야, 소리 하지 마라, 임마.
살 빠졌어요.
목숨 나는 누군데 목이 비제이가라고 하시는데 BJ 플러스 유튜버, 직업이 트레이너, 헬스 트레이너인데 사실 돼지라서 트레이너라고 생각 안 하실 수 있어요.
어, 어.
근데 트레이너는 남을 이제 운동을 가르치는 직업이기 때문에 또 자기 몸이나 가르치는 건 틀립니다. 이 양반도 요새 다이어트를 하고 있긴 있습니다.
그치. 그렇지.
하고 대한민국 최초 트레이너 최초 역류성 식도염 보유하고 있고요.
아, 깔끔하다. 어.
예, 이 양반 대단한 양반이야. 야, 최민식이야, 최민식.
트랑이요.
와, 꼬붕님 아이가!
아이고!
형님, 리액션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이거.
어, 어, 막 죽겠네. <laughs> 야, 트레이너로서 믿음이 안 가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김계란이랑 누가 더 낫습니까?
계란 형님 참 존경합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 봐도 계란 형님이 훨씬 낫죠.
아니, 난 형님.
봐도. 어씨, 감동이야.
왜냐면 또 처먹은 놈이 뺄 줄도 안다고. 트레이너들은 너무 몸 좋으면 인간미 없잖아. 얘는 돼지라서 인간미 있잖아요, 여러분들.
왜 살찐 줄 아나?
왜요?
여자 회원들이 그렇게 풀 메이크업하고 오더라. 지금은 생얼로 오시거든. 이빨도 안 닦고. 아이고!
아이고, 꼬붕님 아이가 또!
<coughs>
뭐 보여드릴까요? 고추 빼고 다 보여. 아, 비둘기, 저분이 비둘기 보고 싶다 하셨나? 비둘기 구백구십구 개인데 또 한 개를 더 쏘셔가지고.
좀 애매하네. 왜냐면 한 개 차이가 존나 큰 거 알지?
미치겠네, 진짜.
십사, 십사 개랑 십사, 십오 개 그걸 생각해봐.
어허, 맞네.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마 양아치 가라고 하는데 드립 아이가 임마. 두들기가 또 레전드거든 진짜. 형님 일자라고 저 이자라 있습니다. 포항 형님이 킹기훈님 저 오 분 뒤에 팬가입 할게요. 잠시 뒤에 올게요 라고 하셨어.
야, 핵 떨어진다.
그, 근데 이 채팅을 언제 치시는 거고?
뭐.
그 채팅 친 시간 안 나오나? 오 분 뒤 오백 개 이거 꼭 기억해야 돼? 오백 개 꼭 기억해야 돼 기훈아?
지겠다! 아, 쏘리 쏘리 쏘리.
조성문유 아인겨.
형 별명 공육이 아이가.
왜요?
공유 닮아갖고.
한 판 해도 됩니까?
아니지.
아, 마침부터 뭐 싸움 안 피하네. 뭐 상남 좀 맞네. 와, 막.
아이고!
오늘은 심야 시간 두 시라서 팬가입하고 갈게요 킹기훈님.
오천오십 개 와!
빡, 빡, 빡 찌르고 빡 오고 옆으로 돌아서 오케이, 오케이.
거지?
찔러줘야 됩니다. 딱, 딱, 딱.
트랑이요.
어, 뭐 승미 왔노? 승미 우리 집으로 온나?
야, 애들 이제 존나 부지런해졌다.
온나까? 아, 예. 어.
밥은 뭐 먹는데?
밥 우리 이거 닭죽.
이거 뭔데?
대충 내 거 반반 나눠 먹자 그럼. 먹자. 아, 배고파. 뭐.
와, 너무 해가지고 별로 쉬워 보는데.
음.
맛있다. 형님, 어머니 너 요리 잘하시네, 형님.
있다.
아, 김치 한 개 있으면 지기겠는데.
스팸 먹으면 안 되잖아.
스팸은 아니지. 김 싸 먹어도 되는데.
김 있는데?
뭐 김이요 이게?
이거 뭐 좋은 김인데.
오, 뭔데?
김, 김. 김 또 몸에 좋잖아요, 형님.
응.
다현미예요, 형님?
현미에다가 닭껍질을 아예 없는 거를 끓여가지고 한약재랑 뭐 이래 여러 가지 마늘이랑 해가지고 그래서 이거 완전 살 안 찌는 음식이지 어떻게 보면.
아, 영준이 형 어머니 집밥 물어 한번 가라 가야 되는데.
뭐 미리 얘기하면 투모랑 트머니 준비하잖아 지긴다. 저번에 햄버거 미리 얘기해가지고 엘에이 갈비에 굴밥에 그 달래 간장에 쭉 다 깔았다 이거.
와.
이거.
뭐지, 트모님 생활하십니까? 방금 채팅 두 글자 쳤습니다.
아, 투모 뭐라고?
오소.
말투 원래 저러셔.
와. 어이씨.
형님 어머니께서 나이가 혹시 어떻게 되십니까? 저희 어머니랑 뭐 친구 하면 안 됩니까?
몇 년생이죠? 엄마 육공과 칠공이 그래.
우리 엄마 육십이 년생. 야, 인사도 안 되겠는데 가모.
엄마 바로 무릎 꿇고 인사해야지.
아, 진짜 젊으시네요.
안 그래도 투모가 지금 글타 형님 벼르고 있거든.
왜요?
왜 형님?
자기 오일 밑이라고 요즘 계란을 너무 많이 튼다고. 보람 잡아줄까?
보람 잡아줄까? <laughs> 완봉해도 됩니까 형님? 마지막으로.
원뽕해도 돼.
살 안 찌죠? 확실하죠?
그래.
너무 맛있. 방송 처음 와서 근데 오른쪽은 햄버님인가요? 아니에요. 네, 역트 형이에요. 옛날 사진 좀 볼게요.
야, 걸베야 이거 이거 진짜 니는
야, 진짜 골뱅이가 따로 없긴 하네. 와, 엄마.
와,
<laughs> 과일이랑 기운 진짜 풋풋하다 옛날에.
왜 이렇게 늙었냐?
어? 이것도 괜찮지 않나?
대가리 파이바 쓴 것 같다.
어, 방송 열심히 할 때네.
와,
기훈이가 하도 머리를 잘라라 꾸며라 해서 꾸몄어요 여러분들.
이게 내 꿈인 거잖아.
어, 역트형 괜찮았네. 멋있었어요 형님.
저 괜찮았어요.
오, 이건 몸 좋은 시절.
나는 형님 그 형님 살찐 게 나은 것 같은데.
다 술채라.
가, 가오자 술 가오잡다가 이제 어, 이때 야 이때는 게 낫네.
야, 역트형 잘생겼는 사람이네.
형님 살 빼는 게 나은데요 형님? 형님 살찐 게 나은 것 같은데.
트버질.
빡빡하네. 어, 빡시다.
우와! 아, 아버지예요?
아빠, 아빠, 어.
명호 형님? 야, 우리 까불면 안 되겠는데?
야, 그, 야, 닉네임 명호 지어라 얘들아. 개빡시다.
아, 이거는 고등학교 때 사진 있던데.
이 형님입니까?
응, 응. 쌤이 나가라 했는데 다시 들어왔다. 턱걸이로 문 잠그대.
형도 좀 까불랑까불랑 했네요.
응, 응.
어, 이때 괜찮네.
아, 역트형 잘생겼네.
형님 트레이너 맞긴 맞네 얘.
와, 이야, 이건 뭐야?
문, 문자의 대지 시절이네.
야, 문제 이때 못생겼네. 존나 못생겼네.
이분 누구세요?
키썸 씨랑 유성은 씨.
어떻게 만났어요 형님?
대게탕 먹고 있는데 옆에 있대. 사진 한번 찍읍시다 했지.
이때는
그때 트레이너 할 때 히트짐에서 아줌마들한테 인기 많았다.
어 뭐야?
<laughs> 뭐야, 이 양반 뭐야?
아니 이분 혹시 다리 잘 누가 잘랐어요?
놀러 갔을 때.
이때도 괜찮네 얘.
귀엽게 봐주세요 형님들.